6월 4주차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33평형은 2억 9천만원에서 3억 5천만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고덕신도시 중심, 고덕자이 센트로는 총 569세대 중소형 대단지로 2025년 8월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고덕자이 센트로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5층 높이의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용 면적 84타입 단일 평형으로 구성된 공공분양 아파트입니다. 전 세대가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채광과 통풍이 뛰어나며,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실내 공간 활용도 또한 우수합니다. 단일 평형 설계와 쾌적한 동강거리, 층간 소음 저감 설계 등으로 주거 품질을 높였고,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도서관, 어린이집 등과 다채로운 조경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1호선 서정리역 도보권 입지이며, 한정거장 거리에는 SRT 및 GTX 예정 도선이 연결될 지제역이 있어 서울 및 수도권 주요 도시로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평택고덕 이 c 송탄 이 c 일본 국도 등 광역 도로망도 인접해 있어 자차 이동도 매우 편리합니다. 단지 주변 초중고교가 모두 도보권 내에 있어 안심 통학이 가능하며 서정리 역세권 상업지와도 인접해 있어 마트, 병원, 은행, 시장 학원가 등 생활 인프라 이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고덕자이센트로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차량 10분 거리에 직주 근접 입지로 삼성협력사 및 관련 종사자 수요가 풍부해 실거주는 물론 임대 수요도 탄탄한 단지입니다. 실거주 의무가 없어 등기 후 바로 매매가 가능한 유일한 고덕신도시 신축단지로 거주의 유연성을 원하는 실수요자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호객론으로 보는 예비 입주자들의 한줄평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줄평 보겠습니다. 입주가 얼마 안 남았네요. 고자세는 층간소음에 신경을 많이 들였네요. 국토교통부에서 진행하는 층간소음 사후 인증시범단지입니다. 두 번째 한줄평 보겠습니다. 다른 아파트에 올라와 있는 사진 우리 헤스티브리랑 자이센트로 추가해서 올려봅니다. 페스티벌이랑 자이 센트로도 서정리역 및 로데오 진짜 가까운데 빼놓고 올리셨길래 우리 두 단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